이 얘기를 하는 순간 트럼프가 굳었던 표정이 확 펴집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딱 건드린 거죠. 정신적 마약을 투여해서 공격을 일시 중지시키고 북미 대화에 대한 동기부여에 성공한 회담이다. 이렇게 트럼프의 강한 내적 사적 욕망을 자극했습니다. 북한의 트럼프 월드 지으셔서 뭐 제가 거기서 골프 치게 해달라 이런 말을 했는데요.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딱 건드린 거죠. 이 내밀한 사적 욕망이 건드려지면 답이 없습니다. 그때부터는. 이 얘기를 하는 순간 트럼프가 굳었던 표정이 확 펴집니다. 또 하나는 칭찬의 기술을 시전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 세계 곳곳에서 이미 전쟁을 중지시켜서 평화를 가져왔고 이건 팩트죠.
예.
근데 트럼프는 피스메이커란 말을 듣고 싶은데 그 얘기를 이재명 대통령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기의 어떻게 보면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완전 무장해제되면서 입이 찢어지잖아요. 이때부터. 김정은을 만나라고 한 지도자는 처음이다. 이재명은 정말 스마트한 사람이다. 이 말을 여러 번 반복했다 그래요.
그 말을 듣고 싶은데 아무도 안 해줬다는 거죠.
그렇죠. 이재명 대통령 지지했단 말이에요. 이게 사실 부모 역할이에요.